아, 안녕하십니까. 시월 이십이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가 어, 좋았습니다. 네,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뭐 영 점 삼 퍼센트밖에 못 올랐지만은 어제는 다우 지수 사상 최고치에 이어서 오늘은 에스앤피 오백의 사상 최고치를 이끌어냈는데요. 어, 전반적으로는 기술주들이 좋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나스닥이 영 점 육 퍼센트 올랐죠. 다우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좀 오늘 시황을 들으면은 억울할 수 있습니다. 아, 왜냐면은 어제 우리나라가 빠진 이후로 미국은 올랐기 때문에 좀 억울할 수가 있는데, 어, 일단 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에서 별다른 이슈는 없었습니다. 단순히 테슬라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이야기인데요. 어, 우리나라는 테슬라가 실적을 발표하고 배터리를 엘에프피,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전면 교체하겠다라는 타이틀이 나오면서 시장이 안 좋았죠. 다만 오후장에는 어, 테슬라가 엘에프피 배터리 발치, 어, 교체하는 것은 알고 보니까, 어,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에 대해서만 교체를 한다라는 이야기고, 어, 다른 것들은 뭐 기존의 니켈 코발트 발-, 배터리를 유지하는 조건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단순히 다 빠졌죠. 하물며 테슬라에 납품하지도 않은 엘엔에프가 가장 많이 빠지면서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어제 미국에서는 전기차 업종은, 아, 그 전에 우리나라가 또 이차전지가 많이 빠진 이유가 우리나라 이차전지 고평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또 얘기 빠-, 많이 빠졌는데, 실적에 비해서 어, 너무 많이 오른다. 지금 당장 매출과 영업이익에 비해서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이야기인데, 미국에서는 사실 그런 거 없었습니다. 단순히, 어, 테슬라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그리고 전기차 산업은 지금 호황 산업이 아니고 이제서야 성장세에 들어가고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은 더 더욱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제너럴모터스, 포드, 그리고 중국의 니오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올랐습니다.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들까지 전부 다 올라왔고 증시 상승을 이끌었는데요. 어, 이게 이차전지는 기술주다라고 불리는 특징이죠. 어, 사실 기술주를 가지고 고평가다 저평가다 노린, 어, 말씀을 하는 거는 되게 어려운 겁니다. 왜냐면은 전부 다 미래의 꿈과 희망을 보고서는 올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, 어, 당연히 고평가죠. 어, 지금 당장에 재무제표에 써있는 것만 보고 판단하면 당연히 고평가입니다. 어, 근데 미국은 아예 고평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앞으로 더 커질 산업이다. 어, 근데 우리가 딱 봐도 세상에 굴러다니는 자동차가 아직은 내연기관 자동차가 절대적이죠. 이게 다 전기차로 바뀐다라고 생각하면은 아직 한참 성장 중일 뿐입니다. 이것을 이제 미국에서는 주목을 한 거, 한 것 같고요.
어, 그리고 테슬라의 실적을 봤더니, 어, 테슬라의 실적을 봤더니 영업이익률이 이십팔 퍼센트더라. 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. 다른 자동차 업체도 영업이익률 막 삼 퍼센트, 오 퍼센트, 팔 퍼센트 나옵니다. 근데 테슬라는 영업이익률이 이십팔 퍼센트가 나와가지고, 야, 이거 무슨, 어, 무슨 뭐 아이티 회사냐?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야, 무슨 카카오 네이버도 아니고 영업이익률이 이십팔 퍼센트가 나오냐? 그러니까 제조업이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높을 수 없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원자재를 가지고 와서 생산을 해야 되는 가공업체이고, 어, 그 다음에 공장이라는 것도 운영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상당히 많은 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건데, 테슬라는 일단 직원이 별로 없죠. 직원이 별로 없고, 그 다음에 공장은 있지만은 그 공장의 근로자가 거의 없고, 공장도 대부분 자동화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저렇게 나타날 수 있다. 아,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테슬라가 차를 여태까지 몇십만 대밖에 못 팔았지만은 전 세계 모든 자동차 업종들보다도 압도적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이유가 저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 관련해서는 미국에서는 신경 안 썼더라고요. 예. 그리고 테슬라 이외에도 뭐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같은 반도체 업종도 좋았지만은 저 부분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제, 오늘 아침에 인텔이 실적 발표하면서 시간에서 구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. 어, 오늘 우리나라도 일단 이차전지 업종 중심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좋았던 게임주들, 그 다음에 대체 불가능 토큰, 뭐 연예기획사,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어제 새벽에 비트코인이 많이 빠졌습니다. 한 사, 오 퍼센트 빠지더라고요. 이벤트 소멸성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어, 대신에 이차전지 업종들 어제 고평가 논란과 리튬 인산철 배터리 때문에 빠졌는데 미국 증시는 저런 거 다 무시하고 올라왔죠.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도 어제 올라왔 때, 어, 어제 내려갔던 거 회복이 나오는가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제 외국인들이 이차전지 업종 좀 사들였어요. 가지고, 어, 기관들이 이차전지 좀 싸게 살려고 뭐 안 좋은 레포트도 나오고 좀 한 것 같지만은 결국은 외국인들은 계속 사더라고요. 떨어져도. 어, 그래서 우리 뭐 안 믿는 것 같습니다. 고평가 이런 거. 가지고 외국인들이 좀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나라도 좀 전기차 업종 다시 반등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 우리나라도 테슬라 같은 저런 뭐 실적을 기반으로 한 명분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, 어, 미국처럼 막 되게 다 좋다 이런 게 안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. 아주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이차전지 중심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른 것들은 아직 어, 중요한 이슈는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시고 저희 또 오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